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동차 마케터의 시선의 이순남입니다. 13년 만에 현대차가 일본에 재진출한다는 정식 발표가 일본에서 이달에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현대차가 왜 이 시점에 무엇 때문에 일본 시장에 재진출하는지, 현대차의 강약점은 무엇이며 어떤 전략으로 추진하면 성공할 수 있는지 자동차 마케터의 시선에서 분석하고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현대차의 일본 진출은 기아를 인수하고 나서 전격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겨울 연가로 한류 영향이 커졌고 2002년 한일 월드컵으로 분위기는 좋았습니다. 그러나 일본 고객들의 벽은 예상외로 높았습니다. 그 욘사마를 활용한 마케팅과 택시 판매도 고려하면서 소나타를 도입했지만 실패했습니다. 2008년 501대를 마지막으로 철수를 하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그 후 일본 법인은 상용버스를 중심으로 명맥을 유지하여 왔습니다. 2020년 일본 법인은 현대저팬 트위터를 개설했습니다. BTS와 넥소를 앞세워 수소연료차 기술을 홍보하여 왔습니다. 고객의 직접 체험을 늘리기 위한 몇 가지 프로모션도 현지 업체들과 협업으로 추진해 왔습니다. 그렇다면 현대차가 일본에 재진출하는 목적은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외형적으로는 수소연료전차를 그나마 팔 수 있는 나라가 일본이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도요타가 미라이를 팔고 있고 일본 정부도 적극적으로 인프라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수요를 고려할 때 이것만으로는 설명이 안 됩니다. 21년 GM을 물리치고 글로벌 판매 4위를 한 현대차 그룹의 자존심 문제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혼다를 물리쳤고 유럽에서는 도요타 그룹을 이미 추월했습니다. 그런데 일본 시장은 중국, 미국에 이어 세 번째로 큰 시장인데도 한 대도 못 팔고 있다면 이것은 현대에게 좀 굴욕적인 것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현대차의 회장이라면 이 부분을 용납하시겠습니까? 여기에 현대차의 일본 시장 비원이 있는 것입니다. 지금 현대차는 1차 진출 때와는 엄청 다른 위치에 있습니다. 그 당시는 큰 전략 없이 진출했고 디자인도 일본 차에 비해 1세대 이전 수준이었고 품질도 많이 낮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어떻습니까? 전기차, 수소연료전차의 디자인, 성능, 품질 수준은 크게 향상되었고 그리고 한국의 배터리의 개발 생산 능력은 최고 수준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출이 더 늦어진다고 하면 매우 공격적인 중국 업체들, 예를 들면 제1기차의 홍치, BYD, 니오들보다 일본 진출이 늦어지면서 브랜드 이미지 제고가 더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현대차는 절치부심 나름대로 많은 분석을 했고 전략도 수립했을 것입니다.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 SWOT 분석이니 STP 전략을 실행해 보신 분도 있을 것이고 최소한 이런 말 들어는 보셨을 것입니다. 약간 이런 요소들을 가미하면서 현대차의 강점, 약점부터 분석해 보겠습니다. 우선 현대차의 약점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금 일본의 승용차를 팔기 위한 판매점도 없고 서비스 센터 구축도 처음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취약한 것은 브랜드 인지도, 브랜드 파워가 너무 약하거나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일본인들은 한국산 자동차에 신뢰성이 있다거나 브랜드력이 있다고 믿지 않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판단의 배경에는 과거에 구축된 이미지가 아직도 영향을 미치고 있고 양국 간의 정치적 문제도 계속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디지털 세상이 되었다고 하지만 일본 사람들은 현대차 기술 제품이 어느 정도 수준에 와 있는지 잘 모르는 편입니다. 일본 미디어들은 미국, 유럽, 중국 그리고 일본 업체들이 강한 아시아 시장의 정보는 많이 다루는 편이지만 한국산 차에 대한 정보량은 매우 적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많은 일본 고객들은 현대차의 넥쏘나 아이오닉5를 직접 경험하게 되면 많이 놀랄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분명한 약점을 극복하는 전략 없이 다시 진출을 한다는 것은 백전백패의 길이 될 것입니다. 현대차의 취약한 부분, 없는 부분을 거꾸로 뒤집어서 생각하는 전략이 필요할 것입니다. 현대차에는 있고 토요타, 닛산, 혼다에는 없는 거, 약한 부분을 찾을 필요가 있다는 말입니다. 제가 8년 동안 기아차 해외 마케팅 실장을 할 때 세계 언론으로부터 기아의 성장 요인이 무엇이냐는 질문을 받을 때마다 저는 스피드와 flexibility라고 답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특히 기아차의 경우 의사결정의 스피드, 개발, 양산 스피드, 판매 거점 구축 스피드, 문제점 개선 반영 스피드 등 수없이 많았습니다. 글로벌 업체들은 개발 단계에서 모델 고정이 되면 추가적인 설계 변경은 어려운 편입니다. 그러나 현대차 기아는 양산 파일럿 단계에서도 여러 가지 설계 변경을 추진하는 flexibility가 있었습니다. 이런 스피드와 flexibility 영역은 한국과 일본 업체의 결정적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매우 빠른 속도로 세계가 변화하고 있는 시대에 변혁을 이끄는 쪽에서 리드할 것인지, 그렇지 않으면 변화를 받아들이는 팔로워가 될 것인지는 큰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토요타가 작년 말 2030년까지 30차종의 전기차를 개발하여 350만 대를 팔겠다고 전기차 전략을 발표한 것은 좋은 말로는 wait and see 전략으로 말할 수 있지만 이제야 세상의 변화를 따라가겠다는 것이 됩니다. 토요타는 뒤늦게 bZ4X라는 전기차를 내놓았습니다. 기존 고객층을 대상으로 코스트와 내구성에 중점을 주다 보니 디자인 변화도 없고 기술의 혁신성도 부족합니다. 반면 현대차는 미래를 내다보면서 다양한 충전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는 400V, 800V 멀티 급속 충전 시스템을 세계 최초로 적용했습니다.
이러한 차별화 요소들을 강화하면 충분히 일본 전기차를 이길 수 있다고 봅니다. 현대차가 이런 변화를 주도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점은 이전보다 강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현대차는 누구에게 어떤 개성을 어필하면서 팔아야 할까요? 일본 시장에는 등록차와 경차로 구분하고 있지만 8개의 승용차 메이커가 있고 한국과는 다르게 치열한 경쟁이 전개되고 있는 시장입니다. 수입차 중에는 해외에서 역수입되는 토요타와 닛산 등의 수입차 비중 또한 높습니다. 수입차 비율은 북미 시장이 25%, 독일이 40%, 한국이 16%인데 반하여 일본은 7.7%로 매우 낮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일본 고객이 해외 브랜드에 대해서 배타적인 것은 아닙니다. 수입차 등록 랭킹 상위에 위치하는 벤츠, BMW, 폭스바겐, 아우디차는 여전히 인기가 높고 최근에는 스웨덴의 볼보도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본 고객들로부터 공감을 얻을 수 있는 차를 만들면 착실히 판매를 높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 때문에 일본에 수출하기 위해서는 일본 차에서는 얻을 수 없는 매력적인 특징을 알기 쉽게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독일차는 고속주행이 기회가 많아지면서 옛날부터 안전에 직결된 주행 안전성과 운전자를 지탱하는 시트 기능이 매우 우수했습니다. 현대차가 일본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이처럼 일본 차와는 다른 실용성이 높은 매력을 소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볼보차의 판매가 한국과 비슷하게 잘 되고 있는 배경에는 플랫폼을 쇄신하면서 본네트가 긴 단정한 외관, 쾌적한 승차감, 선진적인 안전장비 채용 등이 있었습니다. 수입차에 대한 한국, 일본 양국의 소비자의 인식도 아주 크게 다른 편입니다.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를 선호하는 것은 비슷하지만 구입하는 차종의 크기와 가격은 천양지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 고객들은 고가의 중대형차 구입 비중이 매우 높습니다. 반면 일본 고객들은 BMW 3 정도의 소형 차량이나 폭스바겐, 볼보의 소형차들을 구입하는 경향이 높습니다. 일본 진출을 준비하고 있는 중국의 니오는 여러 가지 분명한 개성이 상품과 마케팅 전략에서 보입니다. 반면 아이오닉5의 개성은 디자인의 참신성, 실내 거주 공간 등 우수한 면도 많지만 내비게이션 등의 기능은 부족하다는 평가도 받고 있습니다. 아이오닉5의 개성을 더 분명하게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층을 공략해야 할까요? 어느 시장이나 마찬가지입니다만 그 시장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해당 시장의 문화를 철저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비즈니스 문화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일본 업체들이나 고객도 급격한 변화는 싫어합니다. 아직도 도장으로 업무를 처리해야 하는 수준이니 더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스마트폰의 최신 기술 적용은 아무래도 안드로이드 쪽이 빠른 편입니다. 애플은 이러한 기술들이 폭넓게 수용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적용하는 편입니다. 일본의 문화는 애플 쪽에 가까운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 때문인지는 모르나 일본에서의 아이폰 마켓 쉐어는 매우 높은 편입니다. 또한 일본의 문화는 완벽주의를 추구하는 편입니다. 이러한 연유로 테크놀로지도 익숙해지고 나서야 도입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하면 밀레니엄 세대를 주요 고객으로 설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Z세대를 포함하여 마케팅하고 있지만 일본의 Z세대는 아직 경제적으로나 가족 구성적으로도 파워가 부족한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밀레니엄 세대의 특징은 다 아시는 것처럼 디지털 pioneer로서 자기에게 맞춤 환경을 중시하고 온라인에도 오픈되어 있으며 기존 브랜드를 고집하지 않는 특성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들에게 어떻게 팔아야 할까요? 현대차에서 가장 어려운 전략이 될 것입니다. 저는 마케터의 시선에서 테슬라, 니오, 리비안이 차별화된 판매 마케팅 전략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들을 충분히 벤치마킹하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는 것이 좋습니다. 일본의 밀레니엄 세대는 온라인에서 정보를 얻고 그대로 구입하는데도 저항이 없는 편입니다. 차를 인터넷으로 구입하는 것은 테슬라, 니오가 먼저 선행하면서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이 입증되었기 때문에 이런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만약 현대차가 과거 다른 시장에서 성공했던 방식으로 처음부터 높은 판매 목표 그리고 이익 계획을 수립했다면 다시 실패할 확률 100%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일본 시장에서 저가격 전략만으로는 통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단순하게 저가격으로 운영하게 되면 싼 게 비지떡이라는 이미지가 되어 브랜드를 높이는 데 역효과가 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본의 현대라는 브랜드를 심기 위해서는 최소한 5년 정도의 중기 경영 계획으로 이에 대응한 시간과 예산이 필요합니다. 이 말은 5년 정도 적자를 각오하고 비즈니스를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막대한 비용에 비해 효과가 미약한 전통 미디어를 이용한 광고보다는 PR과 고객 경험을 통한 구전 효과를 창출하는 방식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굉장히 차별화된 subscription 판매 방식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적어도 초기에는 subscription만으로 판매할 정도로 철저하게 이 방법을 유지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Subscription 판매는 이미 한국에서 서울과 부산 그리고 제주도에서 현대 셀렉션이라는 이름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도 토요타, 혼다, 볼보 등도 운영하고 있는데 이들 경쟁업체는 확실하게 운영 방식이 달라야 합니다. 예를 들면 계약 기간 제약을 풀어주고 모두 최신형이 전기차만을 대상으로 해야 합니다. 시작은 거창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판매가 부진하게 되면 경영진은 판매 부진을 인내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중간에 야, 일본의 하이브리드 차 많이 팔리니까 하이브리드 차 넣고 볼륨을 달성하자는 의견이 다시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실패합니다. 현대차는 일본에서 개인 간 car share 서비스 플랫폼인 애니카와 함께 넥소에 대한 고객 경험을 추진하여 왔습니다. 애니카에 가입하면 내 차를 남에게 빌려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금은 차종별로 시간별로 다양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 경험을 현대는 살릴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은 1주간 테스트 렌탈을 아주 파격적인 가격으로 고객에게 제공합니다. 고객이 좋다고 판단하면 월 subscription으로 연결하면 됩니다. 최저 계약 기간 제약 없이 언제든지 해약할 수 있다는 내용으로 말이죠. 판매 차종이 증가하면 언제든지 차종 간 업그레이드나 다운그레이드도 할 수 있게 합니다. 물론 한국처럼 차량 비용, 세금, 보험, 기본적인 정비 점검, 수리 비용도 포함해서 말이죠. No paper, no touch, no pressure를 모토로 모든 계약 수속은 앱에서 하는 것으로 하고 고객의 차량을 인도를 포함한 것도 비접촉으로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운전하는 방법, 각종 기능 사용 방법은 영상으로 제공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언제든지 시작할 수 있고 언제든지 해약할 수 있고 페널티를 고객에게 주지 않는 방식으로 말입니다. 때에 따라서는 이용기간에 따라 포인트를 부여할 수도 있습니다. 포인트는 향후 현대차를 구입 희망하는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하면 됩니다. 현대차가 어떤 전략을 발표할지 매우 궁금해집니다. 아무튼 선배들이 이루지 못한 비원을 이번 일본 시장 진출에서 반드시 성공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